소위 사회적인 약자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회적인 약자들이 있겠죠. 계층 간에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사회적인 약자. 근데 대표적인 사회적 약자는 바로 장애인들이에요. 장애인들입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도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그나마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규모를 가진 사업장의 경우에는요, 법적으로 장애인들을 반드시 고용해야 합니다. 또 어떤 건물을 새로 짓거나 할 때에는 장애인 주차장을 비롯해서 장애인들이 타고 다니는 휠체어가 자유롭게 건물 안으로 들어가도록 길을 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준공 자체가 안 됩니다. 장애인 주차장을 빼뜨렸다? 준공이 안 됩니다. 자, 그렇지 못할 경우 아예 준공 자체가 안 되고, 또 예를 들어서 어떤 규모가 있는데 뭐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게 되면 법적인 또 처벌도 받기도 하죠. 벌금형을 또 받기도 합니다. 이처럼 태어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졌건 또 어떤 사고로 인해서 장애를 가졌건 우리 주변에 있는 장애인들에 대해서 예수님을 믿는 신자라면 보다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와야 할 텐데요. 그 이유가 바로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께서 장애인과 같은 사회적인 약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도왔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신자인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 긍휼하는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닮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이 관심을 기울였던 그 장애인들에게도 관심을 가져야만 하겠죠. 물론 그 사회적 약자에는 스스로의 힘만으로 움직일 수 없는 중증 환우들도 포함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어요. 자, 오늘 말씀 1절을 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아멘. 여기서 다시 들어가셨다라는 의미는요, 어떤 의미일까? 1차적인 의미는 자주 가셨다라는 의미예요. 가버나움에 자주 가셨다, 예수님께서. 그게 1차적인 의미이지만 또 다른 의미가 뭐가 있냐면 일부러 다른 목적 때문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1차적인 의미보다도 이 뒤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어떤 목적 때문에 들어가셨다, 거기에 초점을 맞춰주고 싶어요. 그렇게 해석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마가복음 2장의 시작과 함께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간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 도착하셔서 이제 무엇을 하셨습니까? 한 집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복음을 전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집으로 몰려들었죠. 자, 2절을 볼까요? 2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그런데 이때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서 예수님께로 왔어요. 네 사람에게 메어서 왔습니다. 자, 중풍병자인데 누워 온 거예요. 한마디로 네 사람이 들것에 들어서 온 겁니다. 한쪽씩 다 잡고. 하지만 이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로막혀서 예수님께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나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계신 집의 지붕을 뜯어서 구멍을 낸 후 그 중풍병자를 들것에 메어서 예수님 앞에 달아 내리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모두 그 현장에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자고요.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이제 2000년 전에 그 집으로 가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머물고 있는 그 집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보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말씀을 막 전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위에서 막 이상한 소리가 나와요. 그러더니 구멍이 막 뚫어지면서 흙이 여러분 막 날리면서 먼지가 여러분 떨어지면서, 그런데 잘 보니까 사람들이 막 수근수근 거리면서 어떤 상이 내려지는데 거기에 사람이 타 있어. 그게 바로 중풍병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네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균형을 맞춰서 이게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 상을 잘 예수님 앞에 내리려고 몸부림치는 그 장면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한마디로 정말 보편적이지 않은 일이 일어난 거죠. 일반적이지 않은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그들은 이런 일반적이지 않은 일을 벌였던 것일까요? 여러분 보편적이지 않잖아요. 여러분 지붕을 뚫어서 글로 여러분 내려온다 상이 보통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실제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면 우선 집으로 돌아갔다가 사람들이 붐비지 않을 시간에 다시 오거나 하면 될 텐데, 왜 이들은 이런 일, 즉 지붕까지 뜯어서 상을 내리는 일까지 하게 되었던 것일까요? 더군다나 이 집은 이 중풍병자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중풍병자를 메고 온 네 사람의 집도 역시 아니었어요. 따라서 남의 집 지붕을 뚫는다는 것은 그 집을 아예 무너뜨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죠. 여러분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어쩌면요, 여러분 그 지붕을 뚫었을 때 그 떨어지는 것 맞아서 어떤 사람이 다칠 수도 있어요.
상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죽을 수도 있겠죠. 흙먼지가 막 날리고 난장판이 될 거예요. 요즘 같으면 예배 방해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막 소란을 피우고 난리를 피우면요, 형법에 여러분 예배 방해죄도 있죠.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주변 사람들의 항의와 소동이 적지 않았겠죠. 뭐 하는 거냐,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집중이 안 되게 난리도 아니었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과연 이 중풍병자가 이 집을 수리하고 보상해 줄 만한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심지어 만일 여러분들이 이 중풍병자를 메운 장본인들이라면 과연 여러분들도 이 네 사람처럼 똑같은 행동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자, 그런데 이 중풍병자와 네 명의 일행이 벌인 이 모든 일을 결코 모르지 않았던 예수님께서는요, 다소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자, 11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여러분, 이 사람은 중풍병자였어요. 중풍병자. 중풍병은 뇌의 어떤 부분에 혈액 공급량이 줄어들거나 뇌내 출혈이 일어나 생기는 무서운 병입니다. 한마디로 뇌경색 혹은 뇌출혈과 같은 질병으로서 일명 뇌졸중이라고 불려요. 뇌출혈 무섭죠. 뇌경색 무섭죠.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몸의 한쪽이나 양쪽 모두가 마비되어서 말을 하거나 음식을 먹기도 힘들어지는 등 몸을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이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이건 여러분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뇌에서 여러분 이렇게 전달해 줘야 되거든요. 팔을 움직이도록 순간적으로. 여러분, 이 피가 뇌까지 가지 않는 거예요. 막힌 거예요. 뇌경색. 여러분, 출혈이 일어난 겁니다. 그럼 뇌가 여러분 이런 이제 혼란스럽게 되겠죠. 판단이 안 되겠죠. 여러분, 몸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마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침을 질질 흘리게 되고 한쪽이 마비되거나 양쪽 다 마비되거나. 그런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 여러분 중증 환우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사람이 여러분 이끌고 왔잖아요. 여러분, 한쪽만 마비되면요 이렇게 뭐라도 그냥 부축해서 올 수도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누워왔어. 아예 누워온 겁니다. 이 사람은 아주 여러분 심한 중증 환우였을 것 같아요. 따라서 이 중풍병자 역시 스스로는 일어날 수가 없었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이었겠죠. 그랬기에 네 사람이 이 중풍병자를 들끌에 메어서 겨우 예수님 앞으로 왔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을 처음부터 모두 지켜보고 계셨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찌 이런 자에게 일어나 자기의 상을 들고 가라고 하셨던 것일까요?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을 하셨던 것일까? 즉 스스로 일어나는 것도 불가능한데 어떻게 자기를 메어온 상까지 들고 가라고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실제 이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억지처럼 보이기도 해요. 예수님이 지금 억지 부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상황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하시지. 지금 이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 예? 여러분, 뭐 그냥 중풍병도 그냥 약하게 온 게 아니고 아주 강하게 와가지고 지금 그냥 누워 있는 거야. 뻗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밥도 여러분 누군가 떠먹여야 돼. 그런데 이 사람에게 갑자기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어나서 네 상을 들고 가라. 여러분, 억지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한편으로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이 중풍병자는 순간적으로 그렇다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를 메운 네 사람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또 무슨 반응을 보였을까요? 더욱이 그곳에 있던 무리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겠습니까? 정말로 이 중풍병자는 일어나서 자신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갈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게 여러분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지십니까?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에게 다소 이상한 말씀을 했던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왜 예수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이제부터 남을 의존하는 삶에서 스스로 해결하는 자립적 삶으로 일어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안 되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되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예수님인데, 능력인데. 예수님께서는요, 이 중풍병자의 상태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가라, 일어나 네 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라고 하신 것은 이 사람이 중풍이란 질병보다 먼저 일어나야 할 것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중풍병이라는 그 질병보다도 먼저 일어나야 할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한 거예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이 사람은 중풍이란 굴레에 갇혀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는 의존적 삶을 계속해서 살아왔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람은 자신의 질병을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삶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가라 라고 하시면서 더 이상 의존적 삶을 살지 말고 이제 자립적 삶, 독립적 삶으로 당당하게 일어나라는 선포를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그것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 선포를 느낀 중풍병자는 이제 다음과 같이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2절을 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아멘. 실제로 이 중풍병자는 일어나 자신의 상을 들고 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마디로 의존적 삶을 벗어버리고 이제 자립적 삶으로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의존적인 삶에서 자립적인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중풍병자는 불가능하게만 보였던 이런 일을 과연 어떻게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불가능하게 보이잖아요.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어떻게 할 수가 있었죠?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행동을 했을 때 그 즉시 치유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즉시 치유받았다. 그런즉 치유받지 못한 육체와 심령은 결국 자립적 삶과 신앙이 불가능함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의존적 삶은 과연 뭘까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삶은 과연 뭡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중풍병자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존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친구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없으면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여기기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합니다. 즉, 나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가 이렇게 아픈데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너희들은 무조건 나를 도와야 돼. 나 이렇게 아프니까 너희들 다 도와야 돼. 늘 이런 식이죠. 자, 그러다 보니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단정하고 무조건 남의 도움만을 바라고 기대하는 기생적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기생적 삶. 그뿐 아니라 설령 자신이 뜻한 대로 주변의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성질을 부립니다. 화를 냅니다. 왜 안 도와주냐고. 여러분, 도움을 받는 게 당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당연하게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 도와주지 않으면 누군가가 화를 내요. 성질을 부립니다. 자기의 성질을 이기지 못해요. 그런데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는 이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죠.
그뿐 아니에요. 의존적 삶을 살아가는 특징이 있는데 바로 어떤 사람들이냐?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서 남에게는 희생을 강요하기까지 해요. 즉 자신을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이 그 어떤 것도 희생할 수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나를 위해서는 누군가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 좀 뻔뻔하게 좀 보이죠? 그렇게 살아가요. 쉽게 말하면 너무나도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죠. 이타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자기 자신밖에 모릅니다. 한마디로 나는 살아야겠으니 남의 집 지붕이라도 뜯어서 자신을 살려달라고 스스럼 없이 요구하기도 해요. 그러기에 남의 사정이나 형편은 안중에도 없고 무조건 자신만이 우선이기에 모두에게 피해만 주는 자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의존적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런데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했고 남의 집 지붕까지 스스럼 없이 뜯었던 이 중풍병자는 결과적으로 그동안의 의존적 삶을 청산하고 이제 벌떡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일어나 자기의 상을 들고 걸어간 것은 어떤 수술이나 약물을 복용했기 때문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 외에 이 사람을 걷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믿음 외에는 이 사람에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밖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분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셨는데 중풍병자의 믿음은 과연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우리 주님이 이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믿음은 여러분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증명. 아, 그 사람 믿음이 있다. 그럼 그 믿음에 합당한 행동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 중풍병자의 믿음이 과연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우선 예수님께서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믿고 네 사람을 설득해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었겠죠. 여러분, 네 사람을 설득한다라는 건 쉬운 일이 아니겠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설득한 거예요. 나 좀 예수님께 좀 데려다 달라. 예수님이 지금 우리 마을에 왔다. 나 그 집에 가면 나 산다. 설득한 거예요. 설득. 또 예수님을 만나러 왔지만 이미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만날 수 없게 되자 어떻게 됩니까? 포기하지 않고 내 사람을 끝까지 설득해서 어떤 방해와 시련도 결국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또 네 상을 들고 일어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즉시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여러분 신뢰한 거예요. 그런즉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자기의 상을 들고 간 것은 예수님께서 그의 이런 믿음을 귀하게 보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았어요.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새해에는 과거에서 탈피해서 삶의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고 다시 출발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런데 삶뿐만 아니라 신앙 역시 마찬가지겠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삶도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내 신앙의 모습을 우선해서 점검해야만 하겠죠. 점검 결과 혹시 이미 새해가 시작되었지만 여전히 작년처럼 아무에게나 손을 내미는 의존적 신앙, 이기적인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해가 밝았는데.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무 때나 아무에게나 손을 내미는 의존적 신앙은 결국 내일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희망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늘 누군가에게 기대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자는 아무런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즉 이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질문을 드리느냐? 지금 나는 누굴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또 지금 나는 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그래서 지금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은 행여나 없지는 않습니까? 실제 삶뿐만 아니라 신앙에서도 말이죠. 신앙에서도. 여러분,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근성이 있어요. 자기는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적절한 도움이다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할 때는 아무나 붙잡고 하소연을 합니다. 얘기를 늘어놓아요. 그러면서 언제나 자신을 할 수 없다고 온갖 핑계와 이유를 달고 살아가죠. 즉 교회 안과 교회 밖에서 말이에요.
따라서 새해를 맞아서 이제는 내 상을 들고 벌떡 일어나야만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상을 들고, 너의 상을 들고, 나의 상을 들고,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지금까지 자신을 붙잡고 있었던 불편한 모습은 이제 모두 청산해 봅시다. 그 결과 자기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는 스스로 지면서 이제 자립적인 신앙으로 일어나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실제로 우리 공동체 내에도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오래되었어요. 오래되었습니다. 몇십 년 되었어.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여전히 교회 출석도 혼자 못해. 혼자 못해. 예배도 혼자 못해. 봉사도 혼자 못해. 양육훈련도 혼자 못해. 전도도 혼자 못해. 기도도 혼자 못해. 이런 신자들이 있어요. 아니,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여러분 몇십 년 하면 다 전문가 아닌가요? 한마디로 교회 다닌 지 상당히 오래되었고 심지어 직분자인데도 불구하고 부모 혹은 배우자가 출타했거나 몸이 불편해서 교회를 나오지 않으면 결국 본인 스스로도 나오지 못해요. 의존적 신자죠. 아니, 배우자가 아픈 거랑 주일날 자기가 안 나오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혼자 나와야지. 왜 안 나오는 거야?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또 계속해서 배우자, 부모, 자녀, 교육자 등에 의존하며 신앙생활을 하려는 자들이에요. 물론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이해가 돼요. 초신자니까, 어린 신자니까. 그런데 교회를 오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안타깝게도 모태 신자들 가운데서도 직분자들 가운데서도 의존적 신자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 믿음으로 일어나 걸어 봅시다. 믿음으로 일어나 걸어 봅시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겠죠. 또 이제 우리 모두 자립해서 나누도록 힘을 써 봅시다. 이제 우리 모두 자립해서 나누도록 일어나 봅시다. 지금까지는 받기만 하고 나누지 못했다면 이제 받은 만큼 나눠보면 좋겠어요. 또 이제 일어났다면 나와 같이 주저앉는 다른 사람들을 일으키라는 사명임을 우리 모두 기억해 봅시다. 주저앉았던 내가 일어나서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그를 일으킨다면 더 많은 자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새해는 2024년도는 정말 우리에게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희망차게 시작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 자립적 신앙의 원년으로 금년 한 해를 삼아봤으면 좋겠어요. 자립적 신앙의 원년으로 금년 한 해를 삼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모두 다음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것은 바로 금년 한 해 우리 모두 의존적 신앙에서 벌떡 일어나서 자립적 신앙으로 살아감으로 나도 살고 너도 살리고 교회 공동체도 살리는 기적의 역사가 맛볼 수 있기를, 기적의 역사를 우리 모두 맛볼 수 있어야 될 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